사도행전 10장 34절에서 48절입니다. 키워드는 이방인에게도 임하신 성령님, 한없는 은혜, 주님의 마음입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풀물 그 말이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아멘. 하나님 앞에 선 고넬료와 사람들에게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베드로는 참으로 하나님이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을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외모를 본다는 것은 외형적인 생김새를 본다는 의미가 아니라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구별을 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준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과 그 경외심을 따라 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위선적이지 않은 사람을 뜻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이 따로따로가 아닌 것입니다. 그런 진실한 사람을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입니다. 유대인인 베드로는 이방인을 받으시는 이 사건을 통해 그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이어서 그들도 들어야 할 복음에 대해 전합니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신 것인데 그것은 먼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만유의 주, 즉 모든 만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유대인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주신 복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방인들에게도 주어져야 하는 말씀입니다. 36절은 예수께서 만유의 주이신 하나님이심을 처음부터 밝히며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복음의 내용을 예수님이 오셔서 행하신 역사를 통해 전합니다. 그는 증인으로서 그가 보고 들은 것을 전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세례를 반포하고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전파되면서 복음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고 예수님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하신 증거였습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이 행하신 일의 증인으로서 그와 같은 것들을 말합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이 행하신 일의 증인으로서 이 역사에 대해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나무에 달아 죽였는데 하나님은 그를 사흘 만에 다시 살리셨습니다. 유대인들은 그가 저주를 받아 죽어 마땅한 죄인으로 여겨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부활을 통해 그가 의인임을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실을 미리 택하신 증인들에게 나타내셨고 그들을 그 사실에 대해 증거하는 사람들로 부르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은 하나님이 세우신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임을 증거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선지자를 통해 증거되었던 것으로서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을 것을 예언하고 있었습니다. 이사야 53장이 이와 관련된 선지자의 대표적인 증언입니다. 베드로가 그와 같이 복음을 전했고 그때 성령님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려졌습니다. 베드로와 함께 있던 할례받은 신자들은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랐습니다. 유대인 신자들은 사도 베드로를 통해 하나님이 이방인도 받으신다는 말을 듣긴 했지만 아직 실감이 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받은 성령과 같은 성령을 이방인들이 받고 있는 장면을 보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46절을 보면 성령을 받은 증거가 사도행전 2장에서 유대인들에게도 나타났던 방언의 역사로 나타납니다. 사도행전에서 성령을 받은 증거는 항상 방언으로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방인들에게도 유대인들에게 나타내셨던 역사를 똑같이 나타나게 하셔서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 같은 성령을 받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셨습니다. 이방인이었던 그들도 유대인들과 동일한 성령을 받았고 그 증거로서 그들도 방언을 말하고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베드로는 그것을 말로 확증해 줍니다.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풀물 그 말이요 했고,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들 역시 세례를 받게 했습니다. 고넬료와 사람들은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했습니다. 복음에 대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더 듣고자 한 것입니다. 성령께서 이방인에게 임한 날로부터 한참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후로 수많은 이방인 신자들이 생겼고 역시 같은 성령을 받고 세례를 받아 교회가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섬겼던 수많은 사람들이 이방인이었고 이방인으로 시작된 교회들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익숙해진 우리에겐 오늘 본문의 사건이 놀랍지 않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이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것을 처음 보았다면 얼마나 놀라웠겠습니까? 하나님의 주권이 진정 온 세상을 덮고 있음을 찬양하고 그 은혜의 크기가 한이 없음을 보고 감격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 복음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땅끝까지 이르게 될 것을 듣고 배웠는데 땅끝에 속한 이방인의 회심과 세례를 직접 보고 있으니 더욱 기쁜 소식으로 받아들여졌을 것입니다. 주님의 약속의 말씀들을 기억하고 있었다면 천국에서 돌아온 하나님의 백성으로 말미암아 기뻐 잔치가 열리는 것처럼 그들은 기쁨으로 고넬료와 사람들과 교제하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현장에 그들이 있었습니다. 그날의 기록은 우리에게도 남겨져 우리 마음을 두근거리게 합니다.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가 누구에게나 주어져서 그들에게 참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못나다고 생각하는 사람, 부족하다고 느끼는 사람, 자격 없다고 여기는 사람, 그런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시는 평화의 복음입니다. 그것을 받은 고넬료와 사람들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다시 새기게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된 모든 사람들은 시냇가에 심긴 나무와 같아서 그분의 생명력을 가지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열매를 맺으며 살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고 그 은혜를 전하며 살도록 우리가 부름 받았습니다.
사람들마다 잘 깨지지 않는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잘 바뀌지 않는 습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걸맞지 않게 사람들로부터 벽을 세우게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주 안에서 그것들이 허물어지고 사람들을 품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마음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우리와 다른 사람들을 안을 수 있는 포용력이 생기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굳은 생각으로 품지 못하는 것들이 있다면 주님을 닮아가면서 그와 같은 것들이 깨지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나타내고 영광 돌리며 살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생명으로 삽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큽니다. 그 생명력이 나타나는 우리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